오늘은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특별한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의 제자 아난다가 스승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사람들은 모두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왜 행복은 이렇게 어려운 것일까요? 돈을 벌어도, 좋은 사람을 만나도, 원하던 것을 얻어도 왜 사람들은 여전히 불안해하고 걱정하며 살아가는 걸까요? 부처님은 잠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야, 사람들은 행복의 조건을 밖에서 찾으려 하기 때문이다. 진정한 행복은 네 가지 기둥으로 이루어진 집과 같다. 이 기둥들이 튼튼해야 어떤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여러분도 아난다처럼 같은 질문을 해보신 적 있으시죠? 왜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어도 만족스럽지 않을까요? 왜 행복은 금방 사라져버리는 걸까요? 오늘 저와 함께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흔들리지 않는 행복의 네 가지 조건을 현대적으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지혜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은 이천오백 년 동안 검증된 진정한 행복의 비밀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에 휩쓸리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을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기법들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부처님의 자비로운 에너지가 여러분에게 전해져서 오늘 하루가 더욱 평안하고 행복할 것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복을 부른다고 하니까요. 첫 번째 기둥, 현재에 머무르기, 마음챙김의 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쫓아가지도 말라. 과거는 이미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현재 순간에 깨어있는 자만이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다. 부처님께서 이 가르침을 주신 배경에는 재미있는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와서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명상을 해도 자꾸 딴 생각이 나서 집중이 안 됩니다. 어제 실수한 일이 계속 떠오르고 내일 해야 할 일들이 걱정되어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제자에게 물통을 하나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통을 들고 마을을 한 바퀴 돌아오되 물을 한 방울도 흘리지 마라. 제자는 물통에만 온 신경을 집중하며 마을을 돌았습니다. 돌아와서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마을에서 무엇을 보았느냐? 죄송합니다. 스승님, 물을 흘릴까봐 걱정되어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 완전히 집중할 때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은 저절로 사라진다. 마음이 지금 여기에 있을 때 평화가 찾아온다. 두 명의 직장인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김대리의 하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합니다. 어제 상사가 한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돕니다. 내가 실수한 게 있나? 혹시 평가에 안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 지하철에서도 내일 프레젠테이션 걱정으로 가득합니다. 점심시간에도 마음이 불안해 음식 맛을 제대로 느끼지 못합니다. 박 대리의 하루. 같은 상황이지만 접근이 다릅니다. 아침에 일어나 심호흡을 세 번 하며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구나 생각합니다. 지하철에서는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지금 이 순간을 느낍니다. 점심시간에는 음식의 맛과 향에 집중하며 감사함을 느낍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삼 개월 후 김 대리는 만성 피로와 스트레스로 병원을 다니게 됩니다. 반면 박 대리는 같은 업무량임에도 더 집중력이 높아지고 동료들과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은 마음챙김 명상을 팔 주간 실시한 사람들의 뇌를 엠알아이로 촬영했습니다. 놀랍게도 스트레스를 담당하는 편도체는 축소되고 학습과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는 두꺼워졌습니다. 우리 뇌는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에 집착할 때 default mode network라는 영역이 과도하게 활성화됩니다. 이때 에너지 소모가 늘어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반대로 현재에 집중할 때는 뇌가 안정되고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더 흥미로운 사실은 스탠포드 대학교의 최신 연구에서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사람들의 뇌파를 측정한 결과 알파파와 세타파가 증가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깊은 명상 상태에서만 나타나는 뇌파 패턴으로 창의성과 직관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실제로 구글, 애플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직원들에게 마음챙김 교육을 의무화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현재에 집중할수록 업무 효율성이 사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고 스트레스성 질병도 현저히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삼삼삼 기법, 즉시 적용 가능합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 세 가지 관찰하기, 귀로 들리는 소리 세 가지 듣기, 몸으로 느끼는 감각 세 가지 느끼기, 일상 마음 챙김. 양치할 때 칫솔의 움직임과 치약 맛에 집중, 걸을 때 발바닥이 땅에 닿는 감각 느끼기, 식사할 때 첫 세 입은 완전히 집중해서 먹기, 호흡 앵커 기법, 불안하거나 산만할 때 들숨에 지금, 날숨에 여기라고 속으로 말하며 삼 회 반복. 두 번째 기둥, 감사하는 마음, 풍요로운 인식의 전환. 현재에 머무르는 법을 배웠으니 이제 그 현재 순간을 어떤 마음으로 바라볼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 개의 꽃을 피우는 것보다 하나의 꽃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것이 더 큰 행복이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건강할 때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고 평범한 하루에도 무수한 선물이 있음을 보는 자는 참으로 지혜로운 자이다. 감사하는 마음은 모든 고통의 해독제이다. 현실적인 예시, 같은 회사 같은 연봉을 받는 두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과장의 관점. 월급이 너무 적어. 집값은 계속 오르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나보다 잘 사는 것 같아. 이번 달도 대출 이자 내고 나면 남는 게 없어. 매일 부족함에 초점을 맞춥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며 다른 사람들의 화려한 일상을 보고 상대적 박탈감을 느낍니다. 최 과장의 관점. 오늘도 건강하게 출근할 수 있어서 고마워. 매달 안정적인 수입이 있다는 것 자체가 축복이야. 퇴근길에 하늘을 바라보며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마칠 수 있었구나 생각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여섯 개월 후 변화. 이 과장은 우울감이 깊어져 인간관계도 악화되고 잠도 잘 오지 않습니다. 최 과장은 같은 조건임에도 더 활기차고 동료들도 그와 함께 있으면 에너지를 받는다고 말합니다. 유씨 데이비스의 로버트 에몬스 박사 연구에 따르면 감사 일기를 쓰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이십오 퍼센트 더 행복감을 느낍니다. 또한 면역력이 향상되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며 심장 건강도 개선됩니다. 감사할 때 우리 뇌에서는 도파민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감사하는 습관이 뇌의 신경망을 재편성해서 긍정적인 것들을 더 잘 인식하도록 만든다는 점입니다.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마틴 셀리그만 박사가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서는 더욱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감사 편지를 쓴 사람들을 삼 개월 후에 추적 관찰한 결과 우울증 지수가 평균 오십 퍼센트 감소했고 생활 만족도는 팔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히 한국 카이스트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감사 명상을 하는 사람들의 면역 세포 활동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의 치유 능력을 높인다는 과학적 증거인 셈입니다. 실천 방법. 매일 감사 세 가지 찾기. 잠들기 전 오 분. 오늘 감사했던 일 세 가지 떠올리기. 구체적으로 표현하기. 건강해서 감사하다. 오늘 아무 탈 없이 계단을 올라갈 수 있어서 감사하다. 관점 전환 연습. 교통체증인 상황. 음악 들을 시간이 생겼네. 비 오는 날에는 공기가 맑아지는 선물 같은 날. 일찍 깬 아침에는 조용한 시간을 혼자 가질 수 있는 기회. 감사 편지 쓰기. 월 일 회 고마운 사람에게 편지 쓰기. 자신에게도 감사 편지 쓰기. 오늘까지 열심히 살아온 나에게. 세 번째 기둥, 내려놓음. 집착에서 자유로워지기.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다면 이제 우리가 꼭 풀어야 할 매듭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집착이라는 매듭이죠. 부처님께서 남기신 가장 유명한 말씀 중 하나입니다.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다. 손을 꽉 쥔 자는 아무것도 받을 수 없고 마음을 꽉 쥔 자는 평화를 얻을 수 없다. 집착을 놓아버린 자가 진정 자유로운 자이다. 현실적인 예시. 승진을 기다리는 두 명의 선배 직원 이야기입니다. 정부장의 삼 개월. 승진 발표까지 삼 개월 남았습니다. 정 부장은 매일 결과만 생각합니다. 반드시 승진해야 해. 안 되면 어떡하지? 밤마다 시나리오를 그리며 잠 못 이룹니다. 동료들과의 관계도 경쟁 상대로만 보이기 시작합니다. 집에서도 예민하고 짜증을 자주 냅니다. 한 부장의 삼 개월. 한 부장도 승진을 원합니다. 하지만 접근이 다릅니다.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받아들이자. 승진이 안 되면 다른 기회가 있을 거야. 현재 업무에 더 집중하고 새로운 기술도 배웁니다. 동료들을 도우며 협력적인 관계를 유지합니다. 결과 발표 날. 두 사람 모두 승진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가 달랐습니다. 정 부장은 깊은 좌절에 빠져 몇 달간 우울했고 업무 효율도 크게 떨어졌습니다. 한 부장은 아쉬워하면서도 금세 다음 목표로 전환했습니다. 여섯 개월 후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인정받아 더 좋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결과에 대한 과도한 집착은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높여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인지 능력을 저하시킵니다. 반면 과정에 집중하고 결과는 받아들이는 태도를 가진 사람들은 실제로 더 좋은 성과를 냅니다. 압박감이 줄어들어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되기 때문입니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역설적 효과라고 부릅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멀어지고 놓아줄수록 더 잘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엠아이티 대학교에서 진행한 흥미로운 실험이 있습니다. 두 그룹의 학생들에게 같은 수학 문제를 풀게 했는데 한 그룹에는 반드시 좋은 점수를 받아야 한다고 압박을 주고 다른 그룹에는 과정을 즐기면서 최선을 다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압박받은 그룹의 평균 점수가 칠십팔 점인 반면 과정에 집중한 그룹은 팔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집착을 놓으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부처님 말씀이 과학적으로 입증된 셈이죠. 실제로 올림픽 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스포츠 심리학 연구에서도 결과에 집착하는 선수들보다 경기 자체에 집중하는 선수들의 성적이 일관되게 더 좋았다고 합니다. 삼 단계 내려놓기 기법. 일 단계 인정하기. 지금 내가 어떤 것에 집착하고 있구나 스스로 인정. 판단하지 말고 그냥 관찰하기. 이 단계 호흡하며 이완하기. 심호흡을 오 회하며 내려놓는다 속으로 말하기. 어깨 힘 빼기, 주먹 풀기. 삼 단계 관점 전환하기. 이것이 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받아들이겠다. 일상 적용법. 교통체증. 빨리 가려고 집착하지 말고 주어진 시간 활용하기. 타인 반응. 상대방이 내 뜻대로 행동하길 기대하지 말기. 완벽함 팔십 퍼센트 정도면 충분하다 생각하며 완벽주의 내려놓기. 네 번째 기둥. 자비로운 관계, 연결의 행복. 홀로 깨달은 지혜보다 함께 나누는 자비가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준다. 진정한 깨달음은 모든 생명체와의 연결에서 완성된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생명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 이것이 자비이다. 자비로운 마음을 가진 자는 스스로도 행복해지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행복을 전해준다. 진정한 행복은 혼자서는 완성될 수 없다. 직장 내 갈등 상황에서 두 가지 다른 반응을 보겠습니다. 신입사원이 중요한 보고서에서 실수를 했습니다. 김 팀장의 반응. 정말 답답해 죽겠네. 몇 번을 말해도 안 되는군. 화가 난 목소리로 지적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팀 전체가 피해를 보잖아. 신입사원은 위축되고 다른 팀원들도 분위기가 어색해집니다. 김 팀장 자신도 하루 종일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박 팀장의 반응. 실수를 발견하고 잠시 심호흡합니다. 처음에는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나도 신입 때 비슷한 실수를 했었지. 조용히 불러서 다음에 이런 부분을 주의해보면 어떨까? 함께 다시 점검해보자고 말합니다. 삼 개월 후 변화. 김 팀장 팀은 분위기가 경직되고 팀원들이 실수를 숨기려 하거나 책임을 회피하려 합니다.
박 팀장 팀은 서로 도우며 협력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신입사원은 빠르게 성장하고 팀 전체 성과도 향상됩니다. 미시간 대학교 연구팀이 백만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 결과 다른 사람을 도우며 사는 사람들의 수명이 평균 사 년 더 길었습니다. 자비로운 행동을 할 때 우리 뇌에서는 옥시토신, 사랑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며 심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또한 자비 명상을 하는 사람들의 뇌를 스캔한 결과 공감과 연민을 담당하는 영역이 실제로 두꺼워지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데이비드 해밀턴 박사 연구에서는 더욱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사람들의 혈액을 분석한 결과 노화를 늦추는 텔로미어라는 유전자 구조가 일반인보다 길게 유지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매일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의 면역력이 삼십오 퍼센트 향상되고 염증 수치가 현저히 낮아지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이 단순한 도덕적 가치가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 건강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강력한 치유제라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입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helper's high라는 현상입니다. 다른 사람을 도울 때 느끼는 행복감이 운동할 때 느끼는 엔돌핀 분비량과 비슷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실천 방법, 자기 자비 먼저. 실수했을 때 나도 인간이니까 실수할 수 있어. 자책 대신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매일 거울 보며 오늘도 수고 많았어. 자신에게 말하기. 타인을 향한 자비. 짜증나는 상황에서 삼 초 멈춤. 저 사람도 나름의 이유가 있을 거야. 하루 한 번 작은 친절, 엘리베이터 문 잡아주기, 진심 어린 인사. 마음속 응원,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며 저분도 행복하시길 생각하기. 확장하는 자비. 일 단계 가족, 친구. 이 단계 동료, 이웃. 삼 단계 어려운 관계의 사람들. 자비 명상. 모든 생명이 평안하기를, 행복하기를 오 분간 명상하기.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행복의 네 가지 기둥을 어떻게 일상에 뿌리내릴 수 있을까요? 뇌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행동이 습관으로 자리 잡기까지 평균 이십일 일이 걸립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일관성입니다.
하루 빠뜨려도 괜찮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끔 빠뜨리는 것은 습관 형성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 주차 기초 다지기. 매일 아침 오 분, 현재에 머무르기, 호흡 관찰하기. 매일 저녁 삼 분, 감사한 일 세 가지 떠올리기. 하루 일 번, 내려놓기 기법 사용하기. 하루 일 번, 작은 친절 실천하기. 여기서 핵심은 습관 쌓기 기법입니다. 기존에 하던 행동에 새로운 습관을 연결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양치질을 한 후에 감사한 일 세 가지 떠올리기, 커피를 마시면서 현재 순간 느끼기처럼 말입니다. 엠아이티에서 개발한 습관 고리 이론에 따르면 신호, 루틴, 보상의 순환 구조가 완성되면 습관이 자동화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도 이 구조에 맞춰 실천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주차 깊이 더하기. 현재 순간 자각 횟수 늘리기, 하루 오 회. 감사 표현을 주변 사람들에게 하기. 집착하는 마음 알아차리기. 자비로운 말 한마디씩 더하기. 삼 주차 자연스럽게 만들기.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적용. 어려운 순간에 더 집중해서 연습. 주변 사람들과 경험 나누기. 단계별 실천 과정. 초급. 네 가지 기둥 중 가장 와닿는 것 한 개 선택. 하루 십 분 투자. 변화일지 기록. 중급. 두 개에서 세 개 기둥 동시 실천. 어려운 상황에서도 적용 시도. 가족, 친구들과 함께 실천. 고급. 모든 기둥이 자연스럽게 통합. 위기 상황에서 더 큰 힘 발휘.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 주기. 스마트폰 활용도 좋은 방법입니다. 알림 설정. 하루 세 번 지금 이 순간 알림. 감사 앱 활용하여 감사일기 쓰기. 자비 명상 앱으로 가이드 받기. 책상에 현재에 머무르자 메모. 지갑에 감사하며 살자 카드. 거울에 자비롭게 스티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여행한 이 길은 사실 부처님이 육 년간의 고행 끝에 발견하신 보물과 같은 길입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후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기이하고 기이하다. 모든 중생이 이미 부처의 지혜와 덕상을 구족하고 있거늘 다만 망상과 집착 때문에 깨닫지 못할 뿐이다. 이 말씀의 뜻은 우리 모두 이미 행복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그것을 잊고 밖에서만 찾고 있을 뿐이죠. 부처님께서 마지막에 남기신 유언도 참으로 의미 깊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변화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 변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행복의 기둥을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운 지혜입니다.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께서 제자 아난다에게 들려주신 행복의 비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 번째, 현재에 머무르기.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기. 두 번째, 감사하는 마음. 이미 가진 것들의 소중함 알아차리기. 세 번째, 내려놓음. 집착에서 자유로워지기. 네 번째, 자비로운 관계. 따뜻한 마음으로 연결되어 살기. 이 네 기둥이 여러분 마음속에 튼튼히 세워질 때 어떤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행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 잠들기 전 감사한 일 세 가지만 떠올려 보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행복이 뿌리내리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경험도 나눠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로운 관계 맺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